안녕하세요, 호남입니다. 다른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이름은 커트 피드백입니다. 커트 피드백은 작품을 좀 공유해가지고 1대1 오프라인 교육도 하고 온라인으로 좀 제가 봐드리는 이런 형식의 컨텐츠를 다시 만들어봤거든요. 오프라인은 유튜브를 촬영 가능하신 분, 그러니까 얼굴 오픈할 수 있으신 분이랑 선생님들이 잘 안 되는 부분 있잖아요. 뭐 펌이나 뭐 커트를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된다. 평소에 내가 뭐 숏컷이나 레이어를 했을 때 이런 부분 어떻게 하고 잘 안 된다, 안 되는 부분 있으면은 조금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게 피드백을 해드리는 그런 컨텐츠고요. 오프라인은 저랑 연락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장소는 수원입니다. 수원 권선구 권선동. 오프라인으로 직접 제가 1대1로 잡아가지고 그 문제점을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한번 컨텐츠를 마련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1대1 교육이죠. 오프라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온라인. 온라인도 마찬가지로 내가 잘 안 되는 부분이랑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 부분이 너무 안 된다, 그런 분들 좀 지원해 주시면 되는데 그 완성된 거를 앞, 뒤, 옆 이렇게 해서 보내주셔야 돼요. 정확하게 뭐 이렇게 얼짱각도로 찍으시면 안 되고 딱 정면에서 앞, 정면에서 뒤, 정면에서 옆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나 찍어주시고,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부분이랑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뭐 내가 아니면 하고 싶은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. 지금 같이 보내주시면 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 부분이 이렇게 안 된다, 그러면은 그 부분을 제가 온라인을 통해서 조금 더 좀 풀어낼 수 있게, 아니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, 아니면 내가 커트를 하는데 뭐 자세가 안 나온다거나 핑거 포지션, 손 모양 이런 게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. 그래서 nape control이 안 된다, 그러면 overzone이 안 된다, 그리고 뭐 사이드가 난 안 된다, 그 부분만 찍어서 보내주셔도 돼요. 찍어서 보내주시면 그걸 같이 보면서 제가 온라인으로 좀 풀어낼 수 있게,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풀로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셔도 돼요. 풀로 찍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카톡으로 안 되고 이메일로 이렇게 해서 좀 보내주셔야 될 거거든요. 그럼 짧은 영상이나 뭐 사진 같은 거는 카카오로 보내주셔도 되고, 좀 긴 영상 같은 거는 이메일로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남자 머리 하셔도 되고 여자 머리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남자 머리에서 내가 펌을 했는데 이런 부분 잘 안 된다, 여자 머리는 펌했는데 이런 부분 잘 안 된다, 뭐 그런 부분도 좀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내주실 때는 익명으로 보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내가 그냥 간단한 닉네임 같은 거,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수원에 있으니까 수원 호남 가명을 써서 이렇게 보내주신다거나, 아니면 뭐 재밌는 닉네임 하셔가지고 보내주셔도 돼요. 나이랑 그리고 커트 경력, 그리고 성별, 사는 곳, 뭐 간단하게 수원에 사시면 뭐 수원, 대구에 있으면 뭐 대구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손님 머리를 보내주시면은 손님이 뭐 촬영을 허가했다, 그럼 손님 머리 보내주실 때는 이렇게 손님한테 꼭 허락받고 동영상에 나가도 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내주시고, 아니면은 내가 동영상 찍고 나서 자체 모자이크를 처리를 해주시고 보내주셔야 돼요. 그죠? 혹시나 이게 또 그렇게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. 그리고 꼭 고객님을 보내주실 때는 시술 전 이렇게 전후 꼭 이렇게 보내주셔야 돼요. 전을 꼭 찍어서 보내주시고, 뭐 곱슬이 심하거나 이런 분들은 곱슬도 정확하게 그 부분 좀 가까이 찍어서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피드백을 할 수 있으니까, 그런 식으로 꼭 시술 전이랑 후를 모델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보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커트 피드백도 있지만 내가 이렇게 자신 있는 부분 있잖아요. 내가 이 머리는 커트를 진짜 잘하고 자신 있는 사람들, 이렇게 이 머리 했을 때 내가 좀 공유하고 싶다, 이런 부분 이렇게 해도 좀 예쁘고 공유하고 싶다, 작품 머리 공유하는 거죠. 잘하는 사람들도 공유해서 보내주셔도 돼요. 저희들이 보고 와, 이 부분 너무 잘했다, 이런 부분을 좀 자랑도 하고 뭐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작품 공유 자랑하시는 거니까 뭐 컬러도 되고 폼도 되고 커트도 되고 다 됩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한 사진을 보내주셔도 돼요. 아니면 영상 간단하게 찍어서 완성된 부분만 이렇게 공유하시면은 저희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컨텐츠를 한 계기는 뭐냐면, 아무래도 이 교육을 받으시러 오는 분들 있겠지만 좀 교육을 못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지방에서 뭐 그리고 내가 진짜 이걸 알고 싶은데 잘 안 된다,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그 취지를 통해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방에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온라인을 좀 많이 지원해 주시고, 아니면 내가 진짜 이렇게 좀 가까워서 직접 만나고 조금 더 피드백을 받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오프라인을 신청하셔가지고 이렇게 주시면은 공유할 수도 있고 도움이 또 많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런 콘텐츠를 만들었거든요. 내가 좀 자랑하고 싶다 그러면은 잘하는 이런 머리를 보내주셔가지고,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연출하고, 이렇게 미용의 정답이 없으니까 이렇게 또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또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익명이랑 닉네임으로 이제 진행되는 거니까 좀 부담 가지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